안녕하세요 세부부입니다. 오늘 저희가 지금 정말 마음에 들었던 집이 하나 있는데 어 그집 주인하고 최종적으로 미팅을 좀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가서 정말 어떻게 되는 건지 이제 장기 계약이 되는 건지 가격은 얼마 정도 할수 있는 건지 이제 진짜 최종적으로 어 얘기를 하고 계약서가 될지 계약이 될지 안 될지를 얘기하는 곳이라서 그거 좀 얘기를 하려고 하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영상에는 못 담을 것 같기는 해요 어 젤라도 오늘 만나기로 약속이 되어 있어서 아마 그동안 그 운전면허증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었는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진행사항이나 어뭐 이런 것들하고 좀 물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저희가 그집 계약 하는 데가 공사가 진행이 되면 필요한 공부들을또 하드웨어에서 찾아서 좀 보고 저희가 필요한 것들을 또 사야 되잖아요. 네네. 가격도 좀 알아보고 어 그러려고 합니다. 지금집 주인을 저희가 만났죠. 네네. 그래서 만나서 거의 한한 시간 정도 얘기를 했고 저희가 원하는 그런 것들을 충분히 설명을 했어요. 네. 근데 예전 같을 때 저희가 이제 원하는 것들을 말하는 게 되게 어려웠는데, 그래도 저희가 이제 여기서 살면서 겪다 보니까 확실히 원하는 것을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집주인도 원하는 말을 이제 편하게 얘기하는 정도까지 아, 내가 조금 컸구나. 오늘 조금 그걸 느꼈죠. 그래서 뭐 이것저것 좀 얘기를 했거든요. 이제 기간이라든지, 그 다음에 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그 다음에 인터넷은 되는지 도로는 어떻게 되는 건지 뭐 이런 거 저런 거를 다 물어보고 네. 저희도 얘기를 듣고 그래서 지금 얘기를 다 했고 기다려 봐야 될것 같아요 저희가 원하는 거 집주인이 원하는 것들을 지금 다 얘기해서 지금 미팅을 다 가졌으니까 좀더 네. 기다려서 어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결과가 네. 어떻게 될지만 남아 있으니 좀 기다려 보면 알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네네. 누구를 만나죠? 오늘 젤라 어 잠깐 만나기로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젤라 만나서 그 동안 이제 운전 면허증 어떻게 됐는지 좀 물어보고. 어... 월급도 주고. 네네. 네. 그렇게 하, 하려고 합니다. 오늘 니카가 다쳤대요. 네. 아 가서, 가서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왜 거기 안 되는 거야? 저기 뭐 맛있는 게 있나? 오, 마셨네. 커피 마셨네. 마셨네. 세라미. 어, 어 그래. 있어 5 0소 오, 나 아메리카노 페소 나는 라떼 아이스. 어, 젤라. <laughs> 패션 스스타 <스타일>, <laughs> 어? 예스타일 <laughs> 아니. 아, 젤라 볼 때마다 눈썹이 엄청 올라가는데. <laughs> 아니야, 링 i 야링 i n g o Without us? <laughs> <웃음> <웃음> 그래도 잘 지내니까 좋네요. 아니 드라이빙 그 어떻게 됐어? 드라이빙 스쿨. Yes, m a m I should get the student permit and then I always go back to the d n very early and then. 4:30. Say... Try 4:30. It's very fast, s r It's hard to ride a jeep going to there. p a 나 a Or or the 아. 아. but they said it's really hard to get into the DMV 그러면 심플 익스플레인 에바 막그 뭐죠 프로세스 first is t d c t d c uh. yes i'm done uh. and then medical medical and then SP SP after SP is PDC PDC 1 is for the motorcycle mam ma 아. and uh, then yeah. license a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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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actice는 말라 that in the PDC sir 아, at the time yes that time also 다 test? 다 test yes in... s yes, oh. PDC I should uh, exam, do a t PDC I should, I should pass that and then I will exam again oh. getting t c e n 나 yes 100 items 아. in t h d c 그 예전에 지순이 so. 할때 제가 봤는데 also here, English or yes. oh, 나 English l 따갈 y e 아나그 신기하더라고 얼마 비싸요 몰라. 아 비싸 <laughs> 그래서 시험이 한국 그 영어로 된 시험지랑 따갈로그 둘중 하나를 선택해서 그 시험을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되게 인상적이었죠. 여기도 그 어플이 있어요. 모의 시험. 어 맞아 맞아. 니카는? 아 니카. What happened? 니카 yesterday she s 어. Uh, throw e a feather duster a y e near the y Why, Why? Suddenly t the classmate is very naughty the teacher said to me in this morning i go there and then the, chi the child is absent so the child, child is absent, absent yes uh, absent i absent. Uh, mean not teacher call the directly the parents just she said to the student mom that uh, tell your mother that she need to come here only like that only like that one and then that 다 클래스 미터 니까 디덴텔 샴머터 아들지? Yes. 외요 really. 외요. 아 선생님이 바로 그그 그 그쪽 엄마한테 전하거나 화 이런 게 없대 그냥 아이들한테 엄마를 데리고 와라 이렇게만 얘기하면 안 돼? 어쩔 수 없죠. 아니 이거 문제 계속 생기면 우리가 학, 학교 한번 가자. 아 맞다. 한겹살. 아, 어 아, yes sir. 라미 very, yes. I like only the i not only the chap 잡... mm. ah, only mm. very f s t i told i tell the ate that please give us two b a only one a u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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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삼겹살집이 그거는 로컬? Yes. the owners are k o r e a n o i don't think so but just you guess maybe maybe there is very very nice near the school of nika just walking distance 오. 아 That's why my sister always tell about t h e r Ma, I, pa, I want to go there. I want to eat there like that. But I don't know where is it. t h i only first time. 외국 사람들도 삼겹살집 내잖아요. 어, 예, 맞아. 보통 기준 기본적으로 잡채랑 떡볶이는 떡볶이는 좀 어려운데. 근데 레시피가 어차피 인터넷이니까 잡채, 떡볶이. 치킨, 튀 치킨, 치킨. 치 치킨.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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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킨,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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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우리 한번밥한번 먹어야 되는데 맨날 이렇게 커피 안 마시고. 그럼 음, 나중에 니카랑 한번 밥 먹자. 스누나 니카 럼럼 위 투개들 썸띵 가운. 아, 어. 아, 아, 밥 한번 뭐 먹어야지. 미지테레. 아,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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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겹살 뭐, 먹게? 어, 그거 그거 먹어도 되지. 그거도 먹어. 어, 럼럼에 니카 가나한 코리안. 보죠? Yes, yes, they are. I want to bring them in the 삼겹살. 아니 우리 아, 삼겹살, 삼겹살 가자. 투개들 아, 아, 거기 어 릴루한 삼겹살 가보자. 이렇게만들 한핀너 아, 이렇게 가는 그림이구나 오늘 타카 타카랑 이것저것 공구들 네 공구들 컴프레션이라고 해가지고 그, 그 공기 컴프레셔 컴프레셔 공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뭐라 하든 그거 그기계도좀 어. 봐야 되고 이것저 보면 한번 어, 어, 마력이랑 좀 확인해 보자. 어. 이게 만원이네. 이렇게 생긴 게 만원이네. 망태소에 망태시소 이게 인천네 그래, 이런 거 해야지. 근데도 비싸다. 하나에 3,000원 걸 아, 좀 길구나. 틀려 터져 직선은 우리 집에 있긴 한데, 아빠 직선 안 쓰고 저거 쓸거같든 저기저가랜드가 되게 유명하대 그래서 비싼 거야. 세이프구 건. 이거 알고 있잖아. 어디? 친구0이 친구가. 이친구 아. 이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 나무에다 이렇게 쏘는 거구그이구가가이구이가이이친가이친이가이 요거는 요것도 가격이 없네. 4분의3스타워가 음, 뭐 갈아내나? 어 그런 거 같아. 약간 뭐 그런 거. 신기한 게 음. 많네. 잔디깎기 아니고어 맞아 맞아. 8만 페소야? 아? 어? 만 페소야 잔디깎기가? 아. 2 0 0만 원이 넘어요? 음. 와우. 비싸구나. 잔디 아무나 깎는 거 아니네. 오. 오이씨 깜짝아! 아 깜짝아! 너무 진짜. 줄... <laughs> 어. 2,300페소 몰랐네. 와 이건 또 비싸다 이건 진짜 통나무로 만들어서 그런가봐 음. 음. 어, 문이 저렇게도 만들어지네 왜 현관문... 음. 그지 요게 25,000원이네 요거 하나에 요게 25,000원 음. 필요한 거 있으면 어, 구매를 그렇죠. 하면 될것 같아 사러 가자 장우야 아. 엄마, 손, 엄마 손 엄마 손 장우 아. 오늘 뭐했어? 놀았어 놀았어? 네. 잘했네 요 타고 싶어? 장우 도장 받았네 아방데 오늘 사, 선생님 말씀 잘 들었어? 아빠, 자, 이거 사과, 아포, 아포차. 사과 사과 먹고 싶어? 네. 여보야, 집에 사과 있어요? 집에 사과 없어. 사과 먹고 싶다네. 사과 많이 사지 마요. 아니 아, 아니야, 아니, 아니, 이건 안 돼. 이거 이거. 빨간 거, 빨간 거. 일, 오, 삼, 하나 더, 하나 더, 3 그거 말고. 네. 3 아, 아. 됐어, 됐어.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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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 오렌지 3 3 3아3 3 오렌지 3 3아3 3 3 3 3 3 3 3 3 오렌지, 오렌지 한두개 살까? 어. 저기 앞에, 아, 그래. 이거 아래 이거 아빠아이아양 아파, 아빠 거. 이거 양파, 아빠 거? 아니, 아니야 아파, 야스파게티 아파, 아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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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아아 아빠는 아니 약... 있어요. 아 있어요? 맞고. 아 이때 장어. 네, 얇은 게 없어가지고 내가 먹고 싶은 거 아... 얇은 게 없어. 음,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장어 좋아해? 아니야 이거 너무 이거 뭐 뭔데? 먹어. 케찹 아니야 이거. 이거, 뭐... 장, 장 좋아해, 이거. 아 장어 토마토 좋아해? 응. 어 토마토 케첩 집에 있어. 우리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자. 네. 장, 토마토 좋아해 동생은. 우유만 좋아해. 네, 우유 좋아. 동생 이 없잖아, 장우야. 아 어, 여기 토마토 있어. 여기 토마토 있어? 양 여기 장자자자 여기나. 엄마한테 물어봐요. 몰래 빼고. 엄마 토마토 많이 사 안돼. 아, 아 토마토 많이 사면 안 되지. 그럼 장우 왜 샀어 방금? 어, 집에 토마토 인데 왜 샀어? <laughs>